네, 오늘은 25년 7월 24일이고요. 압구정동에 있는 아파트들을 쭉 알아보고 있어요. 오늘은 영동 한양 1차, 한양 1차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한양 1차 먼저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한양 1차 세대수는 936세대고요. 총 10개 동이에요. 최고층은 12층이고 사용승인일은 1977년 12월이에요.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0.59대다. 아, 좀 빡빡할 것 같아요. 주차하기 어려울 것 같다. 건폐율은 17%고요. 중앙난방유, 네, 압구정동에 있고요. 세대수가 936세대다. 10개 동이고. 면적 정보를 볼게요. 면적 정보. 19평도 있고 19평, 21평, 25평, 26평, 27평, 네, 31, 30, 34평, 36평, 40평, 51평까지 있다. 중소형 평형 위주로 좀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19평형, 21, 25, 26, 27, 31, 32, 34, 36평, 40평, 51평까지 있다. 51평 같은 경우는 방이 4개고 욕실이 2개다. 19평형은 얘는 A타입, 방 2개, 욕실 하나다 이거죠. 복도식이고, 네. 한양 1차 한번 위치를 한번 볼게요. 위치. 네, 여기가 이제 한양 1차인데요. 총 동수가 10개 동이에요. 10개 동. 그쪽 1, 2, 3, 5, 7, 8, 5, 6, 7, 8, 9, 10, 11 이렇게 되다. 총 10개 동이다. 네이버 지도로 보면 네이버 지도 동배치를 한번 볼게요. 1동, 2동, 이렇게 3동, 4동은 없고 5, 6, 7동, 8, 9, 10, 11동이다. 한강변으로 있고요. 위로는 올림픽대로가 지나가고, 자, 이게 위성지도고요. 위성도 좀 키워보면 이렇게 성수대교가 있고 올림픽대로가 지나고요. 앞으로 압구정로가 지나가고, 조금 밑으로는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고요. 갤러리아 백화점 앞에는 현대 3차, 뭐 오른쪽이랄까 동쪽으로는 현대 한양 2차, 한양 3차, 이쪽 왼쪽으로 서쪽으로는 한양 4차, 한양 6차가 있다 이거죠. 이쪽이 한양 1차고 2차, 3차, 4차, 5차가 아니고 6차다. 그 다음에 네, 이거는 카카오 지도고요. 카카오 항공사진 이렇게.
네, 뭐 이런 느낌. 구글 지도 1, 2, 3, 5, 6, 7, 8, 9, 10, 11 <coughs> 한양 1차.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한양 1차가 오늘 25년 7월 24일자 매매가 46건이 나왔어요. 전세가 46건, 월세는 34건이고요. 매매 46건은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936세대 중에서 46개는 4.9%예요. 100개 중에 5개 정도가 매매 나온 거예요. 인근에 있는 아파트에 비교해서 매매 수가 이제 매매로 나온 개수가 비율이 작은 편이에요. 적어요. 전세 46개인데 비율로 말씀드리면 4.9%예요. 4.9%. 그냥 일반 인근에 있는 아파트라고 비슷해요. 월세는 34개인데 34개 비율이 3.6%. 비슷하다. 그만그만하다. 자, 매매가 적게 나왔다. 46개인데 비율로는 4.9%다. 100개 중에 한 5개 정도. 자, 매매가 그러면 46개가 나왔는데 어디서 나왔느냐? 일단 27평형에서 가장 많이 나왔고요. 17개가 나왔네요. 27평, 27 가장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37평형이 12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20평형이 8개가 나왔고, 31평형이 7개, 21평, 26개 사이좋게 한 개씩 나왔다. 자, 27평형이 가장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37평형이 매매로 많이 나왔다. 그러면 소유주분들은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얼마? 한번 호가를 볼게요. 호가 평균. <clears throat> 20평형 평균은요, 대략 40억이에요. 40억. 20평이 40억이다. 매매 호가. 21평형도 40억이다. 40억. 26평형은 51억이다 이거죠. 51억. 27평형은 호가 평균이 52억. 싸게 나온 게 49억이다. 비싼 게 54억이고, 25년 7월 24일자 호가. 31평형이 평균이 58억이다. 58억. 58억 5천 정도, 58억 정도 평균이. 37평형이 평균이 60억이다. 60억. 싼 건 55억도 있다. 비싼 건 65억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0평형 평균은 매매 호가 40억이고 21평도 40억, 26평형은 51억, 평균 27평형은 52억인데 49억도 있다. 31평형 평균이 59억, 58억이고 37평형 약 60억이다. 55억도 나와 있다 이거죠. 전세도 알아볼게요. 전세.
전세가 46건이 나와 있거든요. 전세는 20평형이 가장 많이 나왔네요. 20평형이 12건이 나와 있다. 그 다음에 27평형, 31평형, 27평, 31평이 똑같이 11, 11개로 똑같이 나와 있고, 37평형도 10개가 나와 있고, 25평형이 2개밖에 안 나와 있다. 20평 12개 가장 많이 나와 있고요. 27, 31평, 37평, 그 다음에 25평 이런 순으로 전세가 나와 있다. 그럼 전세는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얼마? 자, 20평에 전세 호가는 평균이 5.1억이에요. 5.1억, 약 5억인 거죠. 5억 정도. 5.1, 비싼 건 5.5억이다 이거죠. 참고로 전세나 월세는 내놓은 금액에서 거의 거래가 돼요. 이거 신축 아파트도 아니기 때문에 오랫동안 그 형성되어 있는 전월세 그 금액이 있기 때문에 내놓은 금액에서 거의 이게 거의 이제 실거래거나 다름없다 이거죠. 20평형의 평균은 대략 5억이고요. 25평형은 7.5억의 평균이 싼 건 7억, 비싼 건 8억이다. 27평형 전세 호가 평균 6.5억, 네, 6.5억이고 싼 건 6억, 비싼 건 7억이다. 31평형 평균이 7.5억이다. 37평형 평균이 10.8억이다. 10.8억. 싼 게 9.4억, 비싼 게 11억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20평형 평균은 5.1억, 5억 정도다 이거죠. 25평형 평균은 7.5억이다. 전세 호가. 27평형 전세 호가가 6.5억이다. 평균이. 31평형 전세 7.5억, 7.5억. 37평형 전세 10.4억, 약 10.8억인데 뭐 11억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좀 9.4억이 조금 싸게 나온 게 있다. 자, 이 정도 전세 호가를 말씀드렸고요. 실거래가를 볼게요. 실거래가. 한양 1차를 보고 있어요. 한양 1차. 한양 1차인데 먼저 매매를 볼게요. 매매. 자, 매매는 한양 1차. 여기 뭐 그 매매로 지금 이제 물건이 나와 있는 게 19평형은 없고 지금 나와 있는 게 20평형, 21평형이 매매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글쎄요, 여기 21평, 20평형, 21평이 이제 구분이 되어, 반올림하다 보니까 구분됐는데 여기 아실에서는 그냥 21평형만 나와 있으니까, 요게 이제 20평형인 것이고, 이제 얘가 21평형 이렇게 되는 거네요. 지금 보니까. 어쨌든 21평 하나로 통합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매매 25년 들어서 이제 3건이 거래가 됐네요. 3건 정도가.
3건 정도 거래됐는데 24억 5천, 29억 5천 하다가 점프를 했어요. 6월 달에 40억, 40억이다. 최고가 두 개, 공이 40억, 40억이다. 그럼 시세를 얼마라고 얘기했느냐? 시세가 뭐 40억이죠. 뭐 40억. 시세가 네, 40억이다. 40억. 호가는 얼마냐? 오늘 25년 7월 24일자 20평형, 21평 호가 평균은 40억이에요. 40억. 싸게 나온 게 39억이다. 이 금액에 거래가 된다. 이제 이거죠. 한양 1차. 자, 그 다음에 25평형. 이제 저는 26평형만 말했는데 25평형이나 26평형이나 같다. 자, 근데 이게 지금 뭐 이 정보가 아실에 나와 있는 정보 맞다고 하면 한양 1차 같은 경우는 지금 25평형, 26평형이 이제 한 세대, 1세대밖에 없으니까 거래가 거의 없는 거죠. 그러니까 27평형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27평형. 여기가 지금 보니까 27평형, 28평형 있는데 27평형, 28평형, 28평형이 지금 312세대거든요. 그리고 요걸 28평형을 보면 26평, 27평 요게 다 같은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28평형 312대 한양 1차 이거 이제 시세를 실거래가를 보면 25년 2월 달에 37억 7천, 44억, 51억 8천, 54억, 56억이다. 최고가 25년 7월 11일자에 7월 3일 날, 11일 날 53억, 56억에 거래가 된 거예요. 대출 규제 이후에도 뭐 53억, 56억 거래가 됐다. 자, 그러면 시세가 얼마냐? 시세가 56억이라고 얘기하니 좀 껄쩍지근하니까 55억 정도 하겠다. 55억 정도 하겠다 이거죠. 오늘자 그 소유주분들이 받고 싶어하는 금액은 매매 호가의 평균이 얼마냐면 호가의 평균이 52억이다 이거죠. 호가 평균이 52억이고 싸게 나온 게 얼마냐? 49억에도 나와 있다. 이 금액에 거래가 된다. 거래 오케이다 이거죠. 거래된다 이거죠. 거래된다. 시세는 55억 정도 되겠다. 그 다음에 31평형을 볼게요. 31평형 한양 1차. 저 뭐 작년 올해 초에 올해 1월 달에 42억, 42억 5천, 41억 6천, 저 3월 달에 51억, 47억 5천, 그러다가 4월 달 최고가 60억을 찍었다. 4월 달, 5월 달, 6월 달에는 거래가 없고요. 다시 한번 42억 5천, 41억 6천, 51억, 47억 5천, 60억이다. 그러면 저 시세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제가 볼 때 이제 60억이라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으니까 조금 양보해서 한, 글쎄요, 한 50, 한 6억 정도? 56억 정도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여기 이제 보시면 33평형도 있거든요. 이 30평, 맞아, 30평 볼까요? 이렇게 보면 33평 거래가 거의 없네요. 거래가 없고, 35평형, 35, 아니 30평 아니고 저 35평. 그러면 31평형 요걸 가지고 그냥 말씀드리면 한 56억, 시세는 56억이다. 자, 오늘자 소유주분들은 얼마를 달라고 했느냐? 자, 매매 시세 호가 평균은 58억이에요. 58억. 평균은 58.5억인데 58억 정도다. 58억. 이게 31평 호가 평균이다. 58억에 거래가 될 거다. 이거죠. 58억 거래. 최고가보다도 낮다. 평균이 이 금액에 거래된다. 한양 1차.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7평형. 37평 오늘자 소유주분들 매매 호가 평균은 얼마냐? 60억이에요. 60억. 호가 평균 60억이다. 싸게 나온 게 55억도 있다 이거죠. 55억. 자, 그러면 시세를 보자고요. 시세. 작년 12월 달에 43억, 38억 천원 직거래고요. 25년 6월 달 10월 10일 날 최고가 61억이거든. 시세가 얼마냐? 60억 정도라고 얘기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여기 지금 좀 전에 그 어디야 31평형이 뭐 좀 한 60억 가까이 됐었잖아요. 예, 60억 거래가 된다. 이제 이 금액으로 거래가 된다. 거래가 가능한 금액이다. 50억, 40억, 50억, 50억을 넘어가는 그런 것들은 사실 대출 규제하고는 조금 무관할 수 있죠. 좀 어차피 자본가들이 있으신 분들 사신 거기 때문에. 자, 최고가 60억 거래가 된다. 지금 현재 호가 평균이 60억이다 이거죠. 60억. 시세는 60억이다. 자, 이렇게 해서 한양 1차 매매 전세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